네!
응.
네!
그, 그 아, 오랑우탄 새끼가.
왜?
그
왜? 이거 마인크래프트 안에 다 지워?
파일 자체를 지워. 점 마인크래프트 파일 자체를 지워.
그럼 저 뭘 먹고 사냐요?
너 진짜 병 걸린 것 같아.
<laughs>
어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.
죄송합니다. 홍보가 덜 됐습니다.
너 약간 병이 있는 것 같아 리제야.
이해 부탁드립니다.
대가리 약간 전두엽 박살난 것 같아.
대신 미안해요.
마인, 와인, 마인, 마이? 마인? 그래, 크래프트, 그래.
크리미 리젠구랑 따비의 몽인데.
왜? 왜?
왜 왜 그러는 거야 대체? 뭘 처먹은 거야?
왜? 내가, 나 보여줬잖아, 아까.
그러니까 그게 대체 그걸 너 그거 어디서 봤어?
왜? 그 쇼츠에서, 쇼츠에서 어떤 사람이 <laughs>
너 쇼츠 끊어. <laughs>
아, 실패했어, 실패했어! 망했죠, 망했죠. 왜 실패했지?
넌 실패작이야.
난 실패작이래.
<laughs>
<laughs> 어떡해, 내 마탑.
둘 다 쇼츠 끊어.
기다려봐, 내가 먼저 들어가 볼게.
내 마탑!
나는 아 미안한데 마트 별로 안 중요해.
뭐?
별로 안 중요해. 못생긴 거 그거.
어. 네 얼굴.
<laughs>
네 얼굴, 네 얼굴.
<laughs>
<laughs> 음.
네 얼굴. 네 얼굴.
네 뒤통수.
네 전두엽 박살남.
치사하게 팩트로 승부하는 선동과 날조로 승부하자.
네 앞두엽 박살남.
<laughs>
마탑 침착은 타비 냄새인가?
서버가 안 들어가지네. 서버가 안 열려있나 보네.
아! 망했죠, 망했죠. 오늘 컨텐츠 없다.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. 안녕히 계십시오.
살아.
잘 가세요.
살아.
<laughs>
이게 그 파랑과 빨강이 만난
그렇게 리제는 민심을 잃고
안 돼.
무라사키란.
시청자는 한 명도 남지 않게 되는데.
<laughs> 망했죠, 망했죠.
리제는 하루 종일 집에서 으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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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짓거리고 <laughs>
<laughs> 망했죠. 야, 왜 하필 오늘인데? 나 이제 내일부터 못 오는데.
으에 으에 망했다. 으에 으에 으에.
왜? 망했죠, 망했죠.